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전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한전산업은 주로 한국전력이 보유하고 있는 발전 자회사들의 그 발전소들을 운영하는, 거기에 들어가는 용역을 제공해주는 회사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석탄 화력발전소나 이런 데 연료, 즉 하-, 석탄을 이제 유지관리해주고 공급해주고, 또 이 석탄 터미널 같은 것을 운영해주고, 그다음에 그 발전소 내에 있는 배열이나 탈, 탈황 설비 같은 것들을 유지보수해주고, 이런 것들을 해주고, 또 원자력 발전소의 수처리 업무도 이제 고리에서, 고리 원자력 발전소에서 하고 있죠. 이러면서 이제 주로 한국전력의 발전 자회사들의 일감을 받아서 먹고 사는 회사입니다. 용역회사죠. 그래서 이 회사는 그 한국전력이 갖고 있는 발전 자회사들을 유지보수하는 데 굉장히 필요한 기본적인 업무들을 다 위탁해서 해주고 있는 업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액의 대부분이 구십삼 퍼센트 정도가 이 발전사업 쪽에서 이제 이런 유지보수, 운전과 정비 이런 쪽에서 이제 발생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주 고객사가 남동발전이나 중부발전 뭐 이런 발전, 한국전력의 발전 자회사들 여기서 이제 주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 이, 이건 뭐 남동발전이나 남부발전, 동서발전, 서부발전, 중부발전 여기 모든 이 한국전력의 종속기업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그 발전 자회사들의 일감을 다 한국 이 한전산업에서 다 받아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주 일감도 뭐 이천이십육 년 뭐 이때까지 뭐 쌓이는 게 엄청나죠. 그래서 뭐 굉장히 사업 자체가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왜냐면 전력이라는 게 기간산업이고 해서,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이 한전이라는 데가 독점 사업이다 보니 이 독점 사업에 독점 사업을 하는 거죠. 말이 좀 우습긴 한데, 그러니까 굉장히 사업 자체가 그 땅 짚고 돈 벌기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매출 외형도 그 꾸준히 하고 안정적으로, 근데 우리나라 산업이 뭐 그 제대로 잘 돌아가면, 경제가 괜찮으면 경제가 좋은 대로 실적이 좋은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일 분기 같은 경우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 외형도 늘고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당기 순이익도 그 더블 날 정도로 굉장히 실적이 좋은 상태죠. 그래서 이제 여기 최대주는 누구냐? 원래는 한국전력이었는데 한국전력이 자회사였습니다. 근데 이걸 민영화하면서 한국자유총연맹이라는 이 그 뭐랄까요? 그 보수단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말해야 되나요? 관변단체라고 하죠. 관변단체에 먹고 살라고 아예 이 한전산업을 준 겁니다.
한전산업은 이 자유총연맹이 최대주주로 이 자유총연맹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여기 임원으로 참여한다든가 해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한전산업에 또 용역에 용역을 받는 이게 한국자유총연맹이 또 이, 이런 사업도 하고, 그래서 이쪽은 한국자유총연맹 최대주주 삼십일 퍼센트하고 한국전력공사, 그러니까 한국, 한전이죠. 한전이 이십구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어서 둘이 합치면 거의 육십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지분 갖고 있어서 유통 가능한 물, 물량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최근에 이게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최근 이제 그 이 원전 수출 관련해서 이 원전이 이 한국형 원전이 기본 베이스가 미국의 그 원전 웨스팅하우스 갖고 있는 그 원천 특허를 기반으로 하고서 거기서 발전해서 이제 지금 현재 만들어진 원전이다 보니 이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만 이 한국형 원전을 해외에 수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 게 작년에 이제 한미 공동 성명에서 이 미국 쪽에서 웨스팅하우스에 갖고 있는 이런 원전, 그 미국 원전의 특허 기술들, 이 원천 기술들을 우리 한국 기업인, 한국 기업이 이제 그 원전을 수출할 때 이 원천 기술을 그 존중해 주겠다라고 한 줄이 들어간 게, 이전부터는 이제 한국 원전을 수출할 때는 이 수출 승인에 대한 기술 사용에 대한 승인을 받고 그 기술 이용료를 미국 정부, 그러니까 미국 이 웨스팅하우스 같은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미국 기업에 지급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한국 원전이 수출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체코가 이제 삼십 조짜리 이 대규모 원전을 네 기를 건설하는데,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하고 프랑스가 이 경, 이 경쟁에 참여하고 있죠. 이 체코 사업에는 우리나라 이제 두산이나 이런 대기업들 총수도 직접 날아가서 이 수주를 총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미국 원전 기술을 원천 기술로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이 미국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오케이 해야만 그 기술을 한국형 원전을 수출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제일 처음에 가장 큰 허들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오케이 하지 않으면 한국형 원전은 절대로 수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국 기업과 해외에서 이제 원전 수출로 경쟁이 붙으면 우리는 뭐 지금까지 매번 깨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도 그런 게 이제 미국이 아예 그냥 기술 사용을 허가하지 않으면 아예 한국 원전이 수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구조가 만들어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그 프랑스하고 경쟁하고 있는 체코 원전이 삼십 조짜리는 미국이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프랑스와 우리나라가 한번 겨뤄볼 수 있겠다, 경쟁해 볼 수 있겠다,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프랑스도 그렇고 이 체코도 그렇고 이제 나, 이 저, 이 이유 국가이다 보니 웬만하면 이유 국가에게 좀 도움이 되는 쪽으로 하자, 이제 서로 내부적으로 그 같은 경제 블록으로서 그런 암묵적인 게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문제가 생겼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우크라, 그러니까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이 동유럽 쪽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나토에 더, 나토라는 이 방위 공동체에 이제 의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미국의 입김이 굉장히 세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이제 윤석열이 미국으로 날아가서 나토 정상회담에, 이 나토가 이제 북대서양 조약기구라는 군사 안보 기구인데 여기에 이제 삼 년째 참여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날아가면서 우크-, 그 윤석열이 그 러시아에게 그 북러 정상회담에서의 뭐 군사 동맹에 대해서 뭐 경고하면서 이 우크라이나에게 살상 무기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말을 로이터 통신과의 그 서면 인터뷰에서 해버렸어요. 근데 이런 말을 하고 이 나토 정상회담에 갔기 때문에 아 뭔가 이게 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살상 무기 제공과 만드, 말 그대로 이제 반대급부로 뭐 이렇게 받기로 하고 한 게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죠. 시장에서는 벌써 그런 면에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스마트머니들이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프랑스 체코 원전 사업을 포기하면 프랑스가 하면 삼십 조짜리를 한국에 넘겨주고 한국은 대신에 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넘겨줘서 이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를 어느 정도 뭐 지원해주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지원해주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이유도 그렇고 나토도 그렇고 직접 이제 나서기를 좀, 좀 거부함, 이제 좀 꺼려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전쟁이 끝나기를 원하고 좀 이 년여 정도 지나가면서 이 유럽 국가들도 이제 지치는 거죠, 전쟁에. 그리고 승기가 어느 정도 뭐 러시아는 목적을 다 달성했기 때문에 이제 휴전을 하면 되는데, 이 휴전을 하기 위해서 뭐 어떤 모멘텀이 필요한 거죠. 우리 한국 전쟁도 삼 년 동안 하지만 첫 해년도 전쟁 일 차 년도에만 남북으로 왔다 갔다 했을 뿐이지 이 차 년도와 삼 차 년도는 지루하게 지금의 휴전선을 그 사이에 두고 뭐 말 그대로 이제 그 고지전이나 무슨 이런, 응? 그 고산에서 고지를 점령하는 그 고지전으로 한 이 년여를 서로 사륙전을 벌였는데 그 비슷한 현상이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유 국가나 이런 쪽에서는 발을 빼고 싶어하고, 그래서 이럴 때 우리나라를 대신 여기다 자기들 대신 우리를 끼워 넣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지금 보이, 엿보이고 있고, 미국도 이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해서 미국 국민들이 자신의 세금을 그 너무 대서양 너머 예, 많이 쏟아붓는다고 반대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의 역할을 대신 해줄 나라가 필요한데 그게 이제 한국이라는 거죠. 무기도 있고 그 무기를 군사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능력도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대신 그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나라에게 반대급부로 프랑스, 이 체코 원전 사업을 프랑스가 포기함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가져갈 수 있게 주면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살상무기 제공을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이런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소문이 증시에 퍼지면서 이 한전산업이 순식간에 상한가 쳐버린 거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외국인 투자가들이 이 한 사, 일 퍼센트대에서 거의 한 사 퍼센트대까지 한전산업을 좀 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르면서 이제 차익실현 매물을 좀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런 움직임 속에서 이 한전산업은 지금 육천칠백삼십 원에서 근 두 달여 만에 지금 만 사천 원이니까 거의 더블 이상 주가 급등한 것이죠. 이 급등한 것은 이제 체코에 대한 수주나 또 국내에 그 에스알엠이라고 이 소형 모듈형 원전을 건설하는, 이렇게 되면 또 그 모듈형 원전에 대한 이 유지보수 관리나 이런 것들을 또 한전산업에서 또 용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한전산업은 이 사업 영역이 좀 뭐 사업의 범위나 또 수익의 수익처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한전산업이 최근 들어서 좀 꽤 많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 실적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나왔고, 일 분기 실적이 잘 나오다 보니 그 실적을 반영한 주가 흐름도 좀 급하게 좀 나타난 현상이 있죠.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앞에서 보셨겠지만 당기순이익이 거의 더블 날 정도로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전산업은 이 한국전력의 외주를 받는 그 용역을 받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이 한번 좋아지면 꾸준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그 수주 받는 게 외주 용역이고 또 마진이 높은 산업이다 보니 이 한전산업의 실적이 꾸준히 좋아질 수 있어서 이런 주가 흐름이 그 이런 실적을 반영하는 주가 흐름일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거기다 이제 체코 원전에 대한 수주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지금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런 현재의 흐름은 이런 그 경영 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시장 외적인 영향에서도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해서 이 한 기업의 경영이 자체적인 경영에 의해서 실적을 개선시키는 것과 또 시장 외형, 외쪽에서 어떤 영향을 맞춰서 긍정적으로 주가가 이제 그 주가에 반영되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